이번에는 하나무라네.
아, 하나무라.
하나무라로 떠납니다.
두 번째 경기 이제 시작했는데 일 경기에 너무 일 팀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뒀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. 그래서 이제 이 경기에서는 이제 이 팀이 어떤 전략을 갖고 나올 건가가 중요한데 어떻게 픽을 하는지 이제 오더들의 오더가 중요하다고 보지. 솔직히 A, A팀은 벌써 생각이 딱 드는 게, 어? 톨비하고 라인하고 자리야하고 호그하고, 응? 아니면 뭐 자리야 빼고 디바 넣고 솔저하고 이렇게 나오겠지. 무난한 힘싸움 조합을 갖고 올 것이다.
이 팀은 돌진 조합 관련인 것 같은데요?
당연히 돌진 조합을 가겠지.
음.
근데 이제 이 팀에는 준이 형밖에 겐지를 못하니까 준이 형이 디바를 잡으면 겐지 할 사람이 없으니까 변, 변형해서 하이브리드로 이렇게 하는 건데, 이렇게 되면 또르가 원딜이잖아. 이러면 거의 못 들어간다고 봐야지. 왜냐면 톨비가 포탑이 있어가지고 겐트 대처용인 거죠. 사실 토르비욘 쓸 때 쓰는 이유가.
그들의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힘썼지.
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. 그렇다고 해서 주호가 지금 루시우도 안 했잖아. 젠야타 했잖아. 그렇게 들어가지도 못하는 거야.
네.
이속 받고 들어가 한 번에 덮치는 이것도 힘들어진 거야. 루시우가 없으니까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윈스턴이랑 트레이서는 들어갔는데 겐지랑 아나는 아직 못 들어가거나 뭐 호그는 뒤에 있거나 뭐 이런 상황이 생겨. 그럼 이제 포커싱만 잘 잡으면 따로따로 다 딸려서 험하게 막히는 그런 그림 나오죠. 아, 이제 주호가 이제 루시우 바꿨지. 어, 스텝 좀 산다면
음, 그래 빠졌고.
노아 토르비욘 봐야겠다. 우클릭 해야 돼, 노아야!
오, 혼자 들어왔는데? 네.
어! 아, 포, 청쿠도 뿌리도 죽었어. 그래도 뭐 상황 자체가 아나가 잘린 게 아니라서 불리하진 않아.
앞라인에서 뚫고 들어올 게 없네.
응, 뚫고, 뚫고 들어갈 게 없어.
윈스턴이 들어가도.
이런 돌진 조합은 라인이랑 방벽 싸움 할 생각을 하면 안 돼. 그냥 바로바로 들어가야 돼. 바로바로. 이거 루시우 살린 건 잘했고.
아, 지은이 아나 위치 좋아. 어디서 하나 바꿔. 아, 저 딸피 못, 못 준 건 아쉽고. 아니야, 진아 정면 봐야 돼, 이렇게. 호그 막혀.
어허.
어, 라인 죽는다. 까비.
라인이 끊기면 안 되는데 이거. 들어올 텐데.
아, 이거 톨비 있으니까 톨비 포탄 믿고 그냥 이 층 있어도 되는데. 아, 까비, 까비. 이렇게 되면 이제 A 그냥 내준 거지. 이제 진짜 힘싸움 조합 대 힘싸움 조합 하는 건데, 이제 힐러 차이가 나는 거지. 아나 메르시랑 아나 루시우. 물론 궁극기는 저기 이 팀 더 빨리 차지만 뭔가 음, 좀 더 역전이 가능한 정도? 이런 느낌. 지금 궁 저거 전술 중에 필요 없었는데, 그치?
역겼을까요?
어, 그러니까 이건 좀 아깝지, 전술 중에. 그냥 라인 저 힐 밴이 다 묻어있었기 때문에 라인 궁 채우는 겸 해서 망치질만 했어도 괜찮았을 텐데. 이거 오더에서 안 나온 걸까?
라인 공이 있는데 전술 이거 라인에 맞췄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.
음. 어, 여기 준이 형 이제 옆길 돌아와 계시. 근데 이 돌진 조합으로 이 층을 먹으려고 그러면 뭔가 좀 무리한 생각이지. 왜냐면 저기 라인이 있으니까. 차라리 돌진 조합으로 정면 싸움을 바로 하던지, 아니면 뭐야, 측면에서 계속 괴롭히는 이런 정리하고 비트 받았으면 이제 가야지. 아, 망치 잘 터졌다.
아,
망치 깔끔하게 터졌는데 호그가 이 킬. 호그가 대박을 냈지만, 어, 명언을 여기서 줄 필요 없는데 무리한다 너무.
이때 공 쳤어야 되는데 살릴 거면.
어, 음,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공이었어 지금. 어. 설마? 아, 나 무리형.
버티라고 공 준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줬어요.
아니, 그때 주면 안 되지. 버티지도 못하는데.
<laughs>
굳이 줄 필요 없는데, 공. 이제 이러면 이 팀이 처음부터 궁극기 다시 모아야 되는데, 일 팀은 궁 지금 몇 개야? 세 개나 있잖아.
너구리 형.
또 여기서 대치 일 팀이 유리할 텐데.
이제 일 팀도 이제 라인 넣어왔잖아. 돌진 조합이긴 하지만 챔프 들고 오면. 라인 잘라야지?
어?
어, 명월이 형 이 층에서 프리 딜각 잡았다. 이러면 굉장히 유리한 거지. 소루도 일, 이 층 정면에서 프리 딜각 잡았잖아.
여기서 솔저가 빨리 전기처리를 해줬어야 되는데.
아, 나이스.
그래야지 이거 명월이 형을 빨리 잡는데.
어. 명월이 형이 도망가는 판단은 되게 좋고.
그래도 두 칸을 먹었으니까.
음, 근데 원래 투칸이었어, 계속. 이거 내 지전하기 전에. 근데 방금 한타도 일 팀이 궁극기를 좀 아끼면서 잘 막은 편이다, 이렇게 생각한 거지.
시간도 많이 안 아까.
지은이 지금 아나 위치는 좋은 편인데 지금 이 층 올라가는 게 더 안 좋은데. 너는 할, 아는, 이게 뭐야, 이거 하나무라 아나 포지션 어디 잡니, 너?
저는 저 조합이면은 같이 있죠. 지은이처럼.
어, 그래? 응.
아니면은 저 상대편이 저 조합 만들고 오면 아래쪽에 있어요. 거점 바로 뒤에.
음, 솔드 피일인데? 거점 밟아야 돼? 뭐야. 뽕 이거 라인 줘도 되는데, 아깝다.
라인뽕을 잘 안 주네.
그냥 뭐 수면총을 쏠, 맞출 것 같다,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지. 너가 이제 궁 쏘고 있고.
공격력 증폭.
형이 탱커는 잘 몰라서 탱커에 대해서 피드백 할 수가 없네. 근데 민구가 왜 고릴라를 갖고 왔는지 잘 모르겠다.
그 상대편은 딱히.
그치?
네.
굳이 고릴라가 필요한가? 겐지 잡으려고 한 건가?
겐지도 이거 나노 강화제 받으면 못 잡는데.
어, 겐지 반피하래다. 나이스, 겐지 잘랐네, 그래도. 이런 뭐, 자기 옆방. 음. 와, 진짜 호그 개세다.
어떻게.
개사기다, 진짜. 여기 힐 밴 많은데 빨리빨리 교체해야지.
<laughs>
돌진 박아서.
지금 윈스턴이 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.
음, 윈스턴이 필요 없지. 아, 러브형 진짜 포즈 공격적이다. 러브형 이러다 끌리겠는데?
야.
물고 들어가요.
아, 아나 잘렸고요. 나이스.
응?
대장. 어, 이거 부활도 있는데 또 이 솔저궁을.
아니야, 아니요. <laughs> 그 부활이 더 늦게 써졌어요.
아니, 솔저궁을 너무 어렵게 모아서 빨리 쓰는 경향이 있다. 너구리 형. 진짜 너무 좀 아깝게 쓰신 것 같아.
근데 저는 딱 원래 이 조합 때 지금 테오 저 자리 말고 오른쪽 끝에 있잖아요.
응. 응, 응.
그래서 원딜 정면으로 보고 이 층에 원딜 혼자 있는 자리.
응, 그치. 그 자리도 좋지. 사실 형도 그 자리가 더 좋아해. 음, 지금 뽕도 좀 아까웠다. 뭐 망치 맞을 걸 알고 준 건 아니겠지. 너무, 야, 나 뽕 쓸 거야! 이런 느낌?
<laughs>
아, 근데 이게 촬영이 어렵. 이거 뭐, 뭘 누르면은 그거 한다더만. 시점이 막 올라가고 내려 있다던데. 그건 모르겠네.
그래서 저는 아직 촬영을 안 해봐가지고 컴퓨터 바꾸면 빨리 해봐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하면 그래픽이 너무 떨어져서
어. 시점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음. 이번에 왠지 솜브라 나올 것 같은 형의 느낌적인 느낌.
기용했으면 좋겠는데. 아 근데 이해도가 좀 딸려가지고 조합을 어떻게 짤지도 좀 힘들고.
모르겠어. 그냥 무난히 돌진 조합 하나?
메이 꺼냈네. 진짜 하나무라에서 메이 입고 없고가 좀 큰 것 같아요.
근데 민국이네가 공격 아니야? 공메이를 뽑을 리가 없고.
한조?
음, 잘.
한조.
아, 몰도 올라갔어.
전력을 다합시다.
어, 이번 주호가 안 하라네? 명월형이 자기 생각해도 방금 판 내가 너무 못했다 싶었나 보다. 근데 명월형 이게 문제야. 못해도 계속 해야지. 책임감 있게.
아.
음. 너무 위축돼.
계속
음. 위축될 필요 없는데.
안 한 그 흐림 잡았을 때 계속 해야 되는데.
음. 또 이제 한, 위- 한조 진짜 들고 나왔지. 위도우 갖고 왔네, 민국이. 민국이 위도우 잘한다? 심지어 또.
네. 딱 뚫고 들어가서 하려는 것 같은데, 밀고 들어가서. 들어와줘야죠.
어, 저 솔저 살려야 돼, 추워야! 아, 트레가 안 문다. 어, 저 수류탄 너무 아깝게 빠진다.
점점 뒤로 밀리네. 아이고, 윈스턴 죽었어요.
라인 필. 라인 힐 램프? 아. 어, 뭐야, 이거. 루시한테 죽었어.
어우.
트레이서, 뭐야.
<laughs>
난 봐버렸어.
저도 봤어요. <laughs>
어, 이거, 아, 아나 죽나요? 아, 오히려 자리아가 역관광 당하면서 A 거점이 거의 뚫렸다고 봐야지.
아, 뛰면 들어가지.
아, 얘 여기 다 오고 있네. 이제 B 막아야겠네.
어,
왜, 왜?
방금 잘렸어요. 도, 도, 지금 돌아가다 잘린 것 같은데.
음, 얘는 바로 들어가지.
사냥꾼에게서 숨지
궁이 맞네.
힐 밴, 힐 밴, 힐 밴.
아, 이거 갈고리 빠진 거 확인했죠? 왠지 방금. 아, 나이스. 자리아가 빨갛다. 이거 유일한 희망은 자리아가 빨간 거. 오, 역시 자리아. 개깡패. 자리아 게이지가 구십칠이네. 아,
녹는 거 봐. <laughs>
자리아 거의 뭐 깡패 지러. 아, 나이스, 민기.
준이 형님이 계속 케어를 방해해가지고.
음. 준영님이 디바를 하시면 완전 캐리 형님 되신. 믿음직하시다.
진짜 안 할 때 다른 거보다 디바가 제일 너무 싫어요.
음.
앞에서 매트릭스 때 힐 방해하면은.
민국 이제 겐- 위도 뺄 때 된 것 같은데 안 빼네.
어라? 그니까요.
아나 잘렸지. 일 팀. 이런 한번 빼고 가는 게 좋은데. 음, 위도 사망.
너무 되는데 지금 다.
뺄 때 빼야 돼.
수류탄 빠졌어.
뺄 때 빠져야 돼. 꽁, 꽁치 지금 너무 고에너지다, 이거.
결국 자리야 들었네요.
고에너지 유지가 너무 잘 된다.
이 층 다운.
빨리빨리 내려와야지. 빨리빨리.
나노 겐지 가야지. 어라? 왜 안 내려가고 라인하르트가 계속 위에 있지?
아, 공 대박 들었어.
어, 이거
오, 디바! 라인 딸피?
아까 왜 안 내려갔을까요, 라인이?
뭐, 오더가 없었겠지. 아, 나이스 호그. 이 장면 잘 피했다.
이건 자네.
디바 좋은데, 아쉽다. 일 팀 이제 궁 많은데, 육궁 모아서 갈라나?
그럼 또 이제 난전되면은 또 궁 쓸 텐데. 저도.
저기 나노 대장 있는데.
네. 나노 겐지를 아까 썼으면은
어, 근데 이 층을 너무 쉽게 준다, 얘네. 왜 이렇게 이 층 쉽게 주지?
라인이 없으니까. 라인이 없으니까요.
어, 준이 형 라인 들었다가 다시 뺐네. 디바로.
힐 밴 잘 들어갔는데.
지훈아, 이제 뽕 준비해야지. 겐지 살려야지, 겐지.
위치를 못 보는 건가?
아, 아, 민기 힐 밴인데 비트 잘 터졌죠? 나노 대재앙 이제 가든 거죠, 예상한 대로. 아, 이제 궁 빼러 왔나 보다. 아닌데? 궁 다 쓰는데? 여기 호그 있죠?
이거 지훈이가 못 본 것 같아요. 그 겐지 위치를.
아, 어. 그래도 이렇게 하면서 전원 처치급이 나오면서 거의 게임 끝났지.
그래도 잘 풀렸네요. 궁 다 쓰긴 했는데.
어, 다 때려박고 이겼다. 이거 막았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.
최종 점수 이 대 일.
근데 사실 저도 안 하면서 겐지 위치 찾는 게 좀 많이 힘들어서.
나도 그래. 누구나 그래. 민국이 빼고 다 그럴걸?
<laughs>
당연히 비수가 할 최고의 플레이겠지?
그럴 것 같아요.
음.
아까
마지막 장면인가 보다.
이때 나노 강화제가 늦게 들어왔어요.
아, 깔끔했다.
요즘에 안 하면서 공격형 도움 처치하고 방어형 도움 처치.
음.